예, 강의 시작합니다. 구구 산성구와 향성구로 교통사고로 사망까지 일어난 사건입니다. 예, 내 집은 평방이며 태궁에는 직내하는 장항이 있고, 직내하는 장항이 있는데 해당되는 숫자가 향성구자, 즉 오운의 향성구자니까 흉한 숫자이죠. 그리고 곤방에는 높은 건물이 있다. 곤방이죠. 곤방에 높은 건물이 있으니까 산성구자죠. 산성구와 향성구 똑같은 구자입니다. 이런 식으로 돼 있을 때는 이 산성구자에 해당되는 중궁의 숫자 3자와 또 향성구자에 해당되는 중궁의 숫자, 이 서로 연결해서 만들면은 3과 7이 되죠. 그러니까 3과 7에다가 9자, 이 세 가지를 조합해서 해석을 하면은 더욱 정확한 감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7은 금이고 3은 목이죠. 그래서 금극목을 하면 금속에 의한 사고를 우리가 추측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교통사고로 사망한 사건입니다요. 예, 그런데 여기 직내 장항이라고 했는데 이것은 아주 형기적으로도 안 좋은 모양이죠. 예. 물이나 또는 도로가 정면으로 내 집이나 내 묘를 향해서 직축하는 살을 노충살 또는 일명 그 창살이라고 부릅니다. 대부분 이 음택의 경우는 이런 경우가 조금 드물죠. 그렇지만 양택의 경우는 특히 삼거리길이요. 이런 삼거리길이 있다 이거요. 그러면 여기 불자에 있는 이 건물이 노충에 해당되죠. 다음에요. 52번, 52번과 53번은 이게 똑같아요. 그래서 비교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내 집이 4층 누방이고, 내 집이 4층 누방이고, 그리고 이방과 곤방에는 또 4층 누각이 있어요. 거기에 해당되는 숫자는 산성을 위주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산성 7과 9가 해당되는데, 여기에서 이 유흥 선생이 7자를 뺐어요. 뺀 이유는 지금 5운에 5자는 왕기, 6자는 생기, 7자는 차생기죠. 차생기니까 이 7자를 안 넣었던 모양입니다. 다만 그런데 여기에 차생기라도 내 집에서 거리가 너무 가까우면은 흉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왕기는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좋고, 생기 오운의 6자는 생기죠. 생기면은 조금 멀리 떨어진 게 좋고요. 또 오운의 7자 이런 경우는 산이나 양택 같은 경우는 주택이 비교적 더 멀리 떨어져 있으면 합국이 되지만 현재는 지금 어느 정도 거리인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7자는 상황에 따라서 흉수가 될 수도 있고 길수도 될 수 있고 그럽니다요. 다음에 태방에는 장항이 직례하고 그랬어요. 아까와 또 비슷한 케이스죠. 장항이 직례하니까 여기에는 향성 구자. 그래서 여기에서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석을 하는데 여기는 불행하게도 소공망입니다. 소공망도 예를 들어서 동쪽에 갑묘을이 있죠. 갑묘을. 그런데 갑묘을이 있죠. 갑묘을이 있는데 갑묘 소공망이 있고 묘을 소공망이 있죠. 그런데 갑묘 소공망은 지천 소공망이 되기 때문에 그 흉우 정도가 심하고, 만약에 여기가 지금 여기서 지금 갑묘가 아니라 묘을이라면은 그 공망의 정도가 조금 약해집니다요. 그래서 이런 소공망 때문에 3명이 죽고 4명이 다친 아주 참사가 발생했다고 그래요. 그런데 여기 지금 52번을 하고 있는데요. 53번에도 이따가 좀 이따 하겠습니다만은 내용이 거의 비슷해요. 그런데 52번에는 오운 19년차, 즉 당운에 이런 그 참사가 발생했어요. 그런데 다음번 53번 사례에서는 육운 초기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러면 이것이 오운에 일어나느냐 아니면 차기 운에 일어나느냐, 또는 그 같은 오운이더라도 오운 범위 내에서 어떤 좋은 일이든지 나쁜 일이든지 어떤 현상이 시기적으로 빠르냐 늦냐는 보는 방법은 주변에 사수 원근대소요. 원근대소 유무정이 중요하지만은 1차적으로는 가깝고 멀고 크고 작고 그 정도에 따라서 기륭 정도도 달라지고 빠르게 오느냐 아니면은 늦게 오느냐, 그것도 이 사화수 원근대소에 따라서 감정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지금 이 저자는 지금 갑자로 봐가지고 이 상산화수로 봤는데, 종우명 선생의 이론으로는 책계로 보는데 두 개의 좌, 갑자와 묘자의 책계로 되어 있기 때문에 두 개의 책계로 만들어진 명반을 놓고 감정한다고 하는 방법이 더욱 그런 식으로 하면 더욱 정확하다, 그런 이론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지금 7하고 5, 7하고 5. 근데 지금 5운의 5자니까 이것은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현재 여기가 소공망이기 때문에요. 그리고 또 해당 방향에 산성이 57. 그래서 57이 두 번이 있네요. 그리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이런 식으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5자가 오운의 왕기인데, 그러면은 오운의 5자가 왕기 있는데 산성 5자 있는데 해당 방향에 높은 집이 있으니까 좋다고 봐야 되는데 이런 일이 생겼어요. 그것은 소공망이었을 경우에는 이 5자를 9자로 해석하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숫자는 7자와 9자, 또 여기도 마찬가지 5자를 7자로 보고 9자와 7자, 이런 식으로 보고요. 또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에도 오운의 5자, 오운의 2자. 그래서 이 5자도 9자로 해석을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해당된 숫자가 7, 5, 5, 7, 5, 2 이렇게 이런 숫자로 돼 있는데, 그래서 이걸 종합해서 해석하면은 당운에 화재가 났고, 그리고 또 그 화재뿐만 아니라 방금 전에 7명이 문제가 생겼다고 했죠. 그런 사례입니다요. 53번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똑같습니다. 숫자도 똑같고, 그리고 또 소공망이 되겠죠. 그런데 조금 달리 여기 2궁에는 도로가 있어요. 도로가 있으니까 2자죠. 그리고 감궁에도 도로가 있어요. 그러니까 2자 3자죠. 2자 3자에다가 또 여기에 있는 장항이 나를 충하고 와요. 그건 5자네요. 그러니까 2, 3, 9. 그리고 중궁호 연결되니까 이 7자까지 같이 넣어서 해석해도 좋습니다요. 그래서 이번에는 6명이 피살당하고 딸 셋만 겨우 살아남았다. 그런데 이것은 6운 2년 차예요. 방금 전에는 5운인데 6운에 일어났어요. 그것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주변의 사수 원근 대소에 따라서 이 결정이, 원근 대소에 따라서 잘 살펴보고 경중과 시기를 갖다가 감정을 하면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이런 의아심을 가질 수가 있어요. 지금 사람이 6명이나 피살당했다는 것은 산성으로 봐야 되는데 어째서 지금 전부 다 거기에 해당되는 숫자가 물이니까 향성으로 돼 있죠. 향성이죠. 그런데 왜 말하자면 인정까지 피해가 발생됐는가? 요것이 조금 혼동스러운데, 청랑서에 보면은 이 향성으로 인정까지 본다, 그런 말이 나옵니다요. 그것은 다음에 보면 나올 텐데요. 한번 미리 다음 시간에 나올 것 같습니다. 그 청랑서라는 책이에요. 부기빈천은 제수신, 제수신 어디에 있다? 수신에 있다. 수신이란 건 향성이죠. 그래서 향성으로 산성까지 이 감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특히 산이 없는 지역, 즉 평지의 묘든 또는 그 양택이든요. 향성으로 인정까지 감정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왜 산성에는 문제가 없는데 왜 사람이 7사람이나 이 피살당한 사례가 있었는가? 그 이유는 향성으로 산성까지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리고 이렇게 심한 것은 이게 당연히 소공망 때문에 그러죠. 또 54번이요. 54번 평정양옥이며, 양옥인데 지붕이 뼈조보지 않고 평평하다는 이야기죠. 진방에는 직사라고 있고, 이거는 다 표현을 달리했네요. 노충이란 뜻이죠. 후에는 행로가 있고 앞에는 원이 있고, 앞에는 원이 있고, 앞에는 원이 있으면은 여기가 산성 오자인데 좋을 것이 하나도 없죠. 예, 가왕에 1962년 오운 19년차가 19년차에 아마 이 주택을 이 저자가 감정을 했던 모양입니다. 이 주택에 오래 살면 어떤 일이 생기냐? 눈이 다치거나 염증이 생기거나, 염증은 여기 염증은 본래는 오입니다. 오. 그런데 이 오가 이렇게 밖으로 나갔을 때, 이렇게 소공망일 때, 그럴 때는 오자를 구자로 해석을 하죠. 그다음에 P는 1 또는 9에 해당됩니다. 그것은 여기에 다음 기회에 설명할 겁니다. 근데 P가 적색 의미로는 구자가 되고요. 이 흐르는 의미의 P는 일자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생길 거라고 예언을 했는데 이 등씨가 말을 듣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62년도니까 몇 년입니까? 2년 뒤에, 2년 뒤에, 즉 6은 1년 차에, 6은 1년 차에 등씨는 엽총으로 실수해가지고 오른쪽 눈이 다쳤고, 구자의 문제가 드디어 여기서 나타나네요. 여기 구자죠. 여기요. 또 구자의 눈인데 눈이 오자를 만들어서 오자는 아주 흉하고 악한 숫자라고 썼죠. 그러니까 눈이 단순히 다친 게 아니고 추측하건대 좀 심하게 다쳤다고 판단됩니다. 그 다음에 맹장염이 걸려서 수술해서 치료했고 저혈압 증세다. 이건 뭐 이것도 뭐 요즘에는 맹장염이 큰 병이 아니죠. 그래서 아무튼 이런 일이 있고 나서 그 사람은 다른 곳으로 이사를 하죠. 이미 사고가 발생 난 이후에 이사를 합니다. 근데 전에 이사를 했더라면 더 좋았겠죠. 진방의 직사로는 향성구다. 그러니까 이 구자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 7자하고 연결시켜서도 보고 5자하고도 연결시켜서 보고요. 그래서 실명을 하는, 뭐 눈이 다치는 그런 사례가 됐는데, 더욱더 문제가 되는 것은 이 집의 산향은, 산향이란 말은 좌향이란 말입니다. 중국에서는 이 산향이란 말 대신에 좌향이란 말을 많이 씁니다요. 그 좌향이 음양차착, 소공망은 음양차착이라고 하죠. 대공망은 출계라고 합니다. 출계. 그래서 이 대기 아주 크게 끓이는 걸 갖다가 범했기 때문에 이러한 사고가 발생했다 이거요. 구자와 관련된 신체 부위는 얼굴에는 오장육부에서는 심장과 소장, 그 외에 배도 됩니다. 배도. 배는 가운데가 비어있죠. 그래서 이 8개에 2개가 가운데 있는 중요가 음으로 돼 있죠. 어깨는 양쪽에 있기 때문에 어깨가 되고, 손톱 또는 발톱, 이걸 지갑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딱딱한 가운데에 있기 때문에 이 지갑도 구자화에 해당됩니다. 다음에 55번이요. 6과 1, 6과 1. 6과 1은 6은 머리고 뇌고 그러죠. 그런데 1은 피가 된다고 그랬었죠. 그래서 머리에 피가 흐르니까 이 뇌충혈, 병으로는 뇌출혈에 해당되죠. 진방에 고산이 있고, 진방에 고산이 있어요. 진방에 고산이 있는데 그러면 오운의 오자가 좋죠. 오운의 오자가요. 오운의 오자가 좋습니다. 좋네요. 그런데 오운의 산성 오자, 그 다음에 산성 육자가 중요하죠. 육자가 있는 곳에 건물이나 산이 있어야 되는데, 거기에 장황이 직내하고 있어요. 그런데다 또 말하자면 문이 있어요. 그러니까 오운의 산성 오자에 있는 것으로 버티들 못한 것이죠. 이렇게 일자가 있는 곳에, 생환기가 아닌 곳에 이 두 가지 문하고 직내하는 것의 영향으로, 그래서 1하고 6이죠. 1하고 6은 아까 내충혈이 된다고 했죠. 그래서 내충혈로 문제가 있었는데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온 13년 차에 그의 부인과 어머니가 번갈아서 내충혈로 사망한 사건이 있었다 이거요. 그래서 이런 사건이 발생한 이후에 문을 갖다가 건방으로 옮겼다 이거요. 건방에는 오운의 육자죠. 오운의 육자니까 생기죠. 그래서 그 건방으로 문을 고친 후에는 그의 작은 부인과 가족이죠. 가족이 모두 별 탈이 없었다. 그런 뜻입니다요. 나머지는 읽어보시기 바라고요. 다 같은 내용이니까요. 예, 일백수는 오행으로 일백수죠. 오행으로 수죠. 수이기 때문에 흐른다는 의미로 질병사, 그런 의미로 질병상의 혈이고요. 구자화는 오행상으로 화죠. 이건 적색의 의미로, 그러니까 사고로의 피, 그러니까 교통사고랄지요. 예, 이런 것하고 관련된 그것은 구자화로 보고 인체 내부에 뭐 오장육부에 문제가 생겼다든지 그랬을 때는 대개 일수로 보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지금 오운의 5자에다가 대문을 내면 더 좋았을 터인데 6자에다 냈어요. 그럼 5자하고 6자하고 즉 생기와 왕기가 어떻게 다르냐면은 왕기 향성일 경우는 정재에 해당되고, 정재라는 것은 월급에 비유가 되고 됩니다. 오운의 6자는 생기죠. 근데 향성이 생기로 됐을 때는 편재에 해당된다 그랬어요. 편재라는 것은 월급 이외의 수입. 그러니까 직장인이다면은 다른 아르바이트를 한다든지 주식을 한다든지 그렇게 해서 돈을 모으는 걸 편재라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